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이천십육 학년도 편입에 합격한 합격생 여수빈이라고 합니다. 매번 시청 캠퍼스에서 앉아서 강의를 듣는 입장에 있다가 이렇게 칠판 앞에 서니 감회가 새로운데요. 이천십칠 학년도 편입을 준비하신 학생들에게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편입을 준비하게 된 계기는 저는 네, 편입 시작하기 전에 관광 가이드로 활동했었습니다. 네, 제가 좋아하는 부분이 영어였기 때문에 하다 보니까 제 적성에는 많이 맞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진로도 바꾸고 해야 되기 때문에 뭔가 방법이 없을까, 제가 좋아하는 영어를 계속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생각하다가 해외 무역 쪽으로 일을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. 네, 그러기 위해서는 새로운 전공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방법을 알아보다가 이제 편입이라는 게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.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는 되게 두려움이 많았습니다. 제가 적은 나이가 아니었고 제가 원하는 대학에 합격할 수 있을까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. 그때 주저하지 않고 주변 지인들의 말 들어서 편입을 시작한 게 정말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고요. 여러분도 혹시 고민하고 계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일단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여러분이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 부분인데요. 학습 계획이죠. 보통은 여러분들은 뭐 가-, 자기만의 학습 계획을 갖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제가 봤을 때는 공부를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계획을 세우는 게 일단 반은 먹고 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조금 꼼꼼하게 짠 편이었습니다. 그래서 월별, 주별, 일별로 짰는데요. 일단 큰 그림을 짰습니다. 한 달에 끝내고 싶은 양을 정해서 큰 그림을 세우고요. 그걸 또 주별로 사 주로 나눴습니다. 그래서 너무 과하지도 않고 너무 적지도 않게 해서 끝낼 수 있도록 주별로 짜고요. 그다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일별인데요. 정말 제가 공부를 해야 되는 딱 양이 정해져 있잖아요, 하루에. 일별로 짤 때 제일 중요한 게 시간으로 짜지 않고 문제 수로 짰다는 건데요. 예를 들어서 독해, 논리, 어휘, 문법 그 네 과목이 있는데 이 과목은 뭐 두 시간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흐지부지 될 수 있거든요. 하기 싫으면 의지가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문제 수로 짰습니다. 그래서 네 과목을 전체적으로 건드리는 방향으로 했고요. 그리고 제가 좀 더 약점이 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되면 그 부분을 더 늘려서 공부했고요. 어, 여러분들도 아마 공부하시면은 되게 힘든 시기가 오실 거예요. 그럼 그때는 계획이 정말 그 계획 캘린더 같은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거기 꼼꼼하게 적어두시고 그 계획을 다 실천하지 못하면 집에 안 간다는 생각으로 네, 끝까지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합격의 당락, 당락을 결정하는 저는 두 가지로 뽑을 수 있다고 봅니다. 첫째는 학습적인 측면에서는 일 년 동안 짜여있는 학원의 커리큘럼을 정말 꾸준히 지각, 지각 결석하지 않고 따라가는 것이고요. 수업을 바탕으로 하시면 되고 나머지는 이제 예습, 그리고 복습, 그리고 자신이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을 잘 채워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특히 어휘 같은 부분은 학교, 학원에서 매일 치르는 그 어휘 데일리 시험이 있는데 그것만 일 년 동안 꾸준히 해도 어휘는 정말 완벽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뭐 영어를 원래 잘하셨던 부분, 분들이라도 문법을 정말 깊숙이 파고 들어가면 어렵게 생각하시는데요. 뭐 초반부터 학원에서 커리큘럼이 정말 자세하게 잘 짜져 있기 때문에 커리큘럼만 잘 따라가신다면 큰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생활적인 측면인데요. 일 년 동안 긴 장기 레이스이기 때문에 그 생활을 어떻게 잡느냐가 제일 중요한데요. 자, 뽑아보자면 첫 번째는 이제 체력 관리입니다. 주위에 이제 편입 동기들을 봐도 가장 중요하다고 뽑는 부분이 체력 관리인데요. 저도 처음에는 저도 뭐 운동 좋아하고 군대 갔다 왔고 해서 체력에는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운동 공부하면서 운동하지 않고요. 밥도 제대로 못 챙겨 먹고 했는데 나중에 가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이게 체력이 정말 중요합니다. 한 후반부 되면은 가만히 있어도 졸리고요. 공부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. 정신력은 있어도 체력이 정말 따라주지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지금이라도 어, 체력 관리를 하시는 게 좋고요. 한 뭐 하루에 삼십 분이라도 산책하신다든지. 네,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뽑는 것은 이제 멘토 정학인데요. 편입 시작하시는 부분, 분들이 대부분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할지 모르고 처음에 방향을 잡기가 되게 힘들어요. 그래서 방향을 잡는 데만 몇 개월이 걸리거든요. 저도 그랬고. 그래서 그 몇 개월을 아끼기 위해서는 주위에 뭐 편입을 합격한 학생들이라든지 학원의 조교분들의 말을 빌어서 멘토를 꼭 정해서 일 년 내내 상담 받으시고 뭐 슬럼프 오실 때 이럴 때 그 멘토와 함께 상담하시면서 극복하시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후배님들에게 마지막으로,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. 저는 처음 시작할 때 어떤 마음으로 편입을 시작했냐면 뭔가를 한번 이뤄보자라는 생각으로 편입을 시작했습니다. 저는 나이가 좀 있지만 지금까지 뭔가를 하나를 열심히 해본 적도 없는 것 같고요. 뭔가를 열정을 가지고 이뤄보자고 노력, 노력조차 안 했던 것 같습니다. 제 인생에서. 그래서 이번 기회를 삼아서 나도 한번 인생에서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뭔가를 한번 만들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편입을 시작했고, 그런 마음가짐 자체가 되게 원동력이 돼서 이렇게 편입 합격까지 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도 그런 마음가짐으로 큰 동기를 가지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일 년이 정말 길고 정말 뭐 쓸데없는 시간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지금 계실 거예요. 지금 사월이지만 제가 지금 합격생을 입장으로 봤을 때는 뭐 비록 일 년 동안 공부밖에 한 건 없지만 그 시간이 제 인생에서 정말 어느 시간과도 바꿀 수 없는 값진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. 네, 앞으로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일 년이 정말 고-, 도움이 되는 그 소중한 일 년이 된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그 소중한 일 년 버리지 마시고요. 정말 열심히 하셔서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일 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김영편입은 제게 꿈을 이뤄줄 수 있는 발판이 되어주었습니다. 제 꿈은 무역 분야에 있어서 해외와 국내의 통로 역할을 할 수 있는 무역원이 되는 것입니다.